끝나면 그 밑에 있는 문제 4번 이 부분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그 기능평가 2번에서는 조금 복잡하고 어렵지만 반복해서 연습하면 금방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뭐를 해야 하냐면, 지금 이 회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옅은 큰 도형 이거 하나, 이거 그리고 그다음에 두 번째 여기 안에 있는 요거 분홍색 요거 그림 그리고, 또 여기 안에 있는 사진 집어넣고, 그다음에 이거는 글상자여서 글상자 넣고, 그다음에 이것도 글상자, 이것도 글상자, 이것도 글상자 넣고, 그다음에 가나다는 그 직각사각형 도형인데 이거는 가 부분만 먼저 만들어 놓고 나와 다는 똑같이 복사를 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조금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선생님하고 방법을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이퍼링크 거는 것도 이 부분에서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하이퍼링크를 걸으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그 기능평가 문서 작성 능력 마지막 장이랑 연결되는 부분이어서 그 마지막 영상에서 한 번 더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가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라서 깜빡하고 기억을 못하고 이걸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생님이 다시 생각날 수 있도록 이야기해 줄게요. 자, 그러면 한글로 돌아와서 4번 문제 4라는 숫자 밑에 깜빡깜빡하게 커서를 갖다 놓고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하냐면 이거 회색 큰 네모, 네모는 아니지만 이거를 먼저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입력에 가서, 항상 입력에 가서 여기 보면 다양한 도형들이 있죠. 여기서 도형에서 직각사각형을 선택합니다. 사이즈는 조정할 거니까 그냥 임의로 크게 그리세요. 적당하게 크게 그린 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수정사항이 어디에 있냐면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자, 크기를 125와 145로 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조정할 거냐면 여기 지금 도형이 선택이 되어 있으면 조절점이 나타나요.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 개체 속성에 갑니다. 개체 속성에 가서 고정값, 너비, 높이에다가 시험지에 있는 대로 125와 125와 145를 입력하고 크기 고정을 반드시 체크해 주어야 합니다. 크기 고정을 해주지 않으면 수정될 때마다 모양이 조금씩 틀어져 가지고 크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크기 고정에 체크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모서리 부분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을 살펴봤더니 아주 네모 모양이 아니에요. 약간 둥글게 되어 있죠. 자, 이 둥근 거는 여기서 둥근 모양을 체크를 해주면 자동으로 지정이 됩니다. 지정이 되고, 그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색깔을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 색깔을 넣어줘야 되는데 지시사항에 보면 도형의 면색은 지시사항이 없으면 색 없음을 제외하고 서로 다르게 임의로 지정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임의로 지정한다는 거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 하는 색 아무거나, 도형이 서로 다르게만 지정되면 돼서 아무거나 하는데, 조건을 볼 때 색 없음으로 하세요라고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시험지는 흑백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선생님 화면에 보이는 시험 문제처럼 이렇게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자주색, 자주색이 아닌데 주황색 이렇게 따로 구분되진 않으니까 이 도형들이 서로 다른 색깔로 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비슷한 색깔, 선생님이 이 색깔 선택할게요. 어디서 했냐면 여기 면색에서 조그마한 삼각형 눌러서 여기를 선택했어요.
자, 다른 건 건드리지 않아요. 면색만 선택하세요. 자, 그런 다음 설정을 하면, 자, 그 문제지에서 요구하는 크기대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건 끝. 자, 이건 끝. 자, 그럼 두 번째로 무엇을 할 거냐면, 두 번째로 할 도형은 여기 빨간색으로 그린 패키징 핵심 가치라는 이 부분을 할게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수정사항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일단 글 상자는 여기 입력에 여기 요거 두 개인데 하나는 가로고 하나는 세로예요. 우리는 가로 글 상자를 할 겁니다. 자, 대충 이렇게 넓이 정한 다음에 내용을 먼저 씁시다. 그린 패키징 핵심 가치라고 입력을 해놓고, 다음에 또 똑같이 마우스로 도형을 찍고 글상자를 찍고 마우스 오른쪽 개체 속성에서 크기 조정하는 거 110에 15 반드시 크기 고정 체크. 그 다음에 얘도 모서리가 둥그 반원 같은데 반원으로 체크하고 채우기에서 얘는 이것의 특이한 점은 얘는 면색을 빨강색으로 하라고 지금 지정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디였어? 면색이 빨강색으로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빨강색으로 지정을 해주고, 이런 건 손댈 필요 없고 설정을 눌러주면 모양이 됐습니다. 그러면 마우스를 끌어가지고 이 모양에다가 대충 이렇게 얹어 놓으세요. 얹은 다음에 다음으로 해야 될 거, 여기 이제 글꼴, 여기 요 부분 할 건데, 자, 여기 요 부분은 그린 패키지 블럭을 잡고 마우스 오른쪽 글자 모양에 갑니다. 글자 모양에서 글자 크기가 24포인트 입력, 그 다음에 궁서체 선택, 다음에 흰색. 만약에 여기서 기본이 아니라 오피스로 선택을 해주고, 오피스 흰색이 없네. 기본에서 하얀색, 글자의 색깔은 하얀색 해주고, 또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은 문단 모양에 가서 가운데 정렬 해줘도 되고, 또는 여기서 가운데 정렬 눌러도 됩니다. 그러면 봤더니 그림 패키징 핵심 가치 해서 똑같이 됐으니까 지금 이거 됐고 이거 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다음에 요거 하겠습니다. 뭘 할 거냐면 요거 분홍색 박스 요거 할 건데, 얘는 그냥 직사각형에 한 요만큼 그냥 대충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설명은 어디에 또 나와 있냐면, 이거를 쭉 쫓아갔더니 여기 80에 50, 그 다음에 크기 고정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난 이 색깔 해야지. 이 색깔. 항상 채우기 여기 이 부분에서 확인해 준 다음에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얘도 해결. 자, 그 다음에 여기 ABC 주식회사는 그림을 가져올 건데, 입력에서 그림, 바탕화면에 ABC 주식회사, 우리 그 파워포인트에 했던 거 ABC 주식회사 알죠? 거기서 이거 갖고 왔는데, 어머나, 꼭지점 그거 조절점만 나타나고 그림이 보이지 않을 때 당황하지 말고 마우스 오른쪽 순서에서 맨 앞으로, 또 마우스 오른쪽 본문과의 배치해서 글자 앞으로 눌러주세요. 자, 다시 순서에서 맨 앞으로, 본문과 배치해서 글 앞으로. 자, 다시 설명할게요. 혹시 내가 도형을 불러왔는데 여러 개 도형을 겹쳐서 사용했거나 그림을 불러왔는데 아까처럼 선생님이 한 것처럼 얘가 나타나지 않을 때, 지금 선생님 좀 크게 그려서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럴 때 당황하지 말고 마우스 오른쪽 순서에서 맨 앞으로, 마우스 오른쪽 본문과의 배치에서 글 앞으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이것과 관계되는 수정사항이 어디에 있냐면 여기 화살표를 쭉 따라갔더니 여기에 있네. 여기에 보니까 글 크기랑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또 똑같이 개체 속성 크기는 40에 30 반드시 크기 고정해주고, 그다음에 그림 탭에서 회색조 부분 반드시 체크해줍니다. 그런 다음 설정을 눌러주고 위치 조정만 좀 해주세요. 위치 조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도형 삽입에서 지금 이거 그림까지 삽입한 거 여기까지 해서 영상을 하나 끝내고 다음번 영상에서 뒤이어 설명을 해주겠습니다.